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바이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인터넷 여행 믿을서 남부산 드레스. 제가 오늘 리뷰할 바이크는 바로 이겁니다. 시츄 하쿠초우. 이동수단 제형 같은 경우는요, 뭐 그냥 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바이크는 윌리를 하게 되면은 게이지를 뚫고 나갑니다. 엄청나게 빨라져요. 여러분들 혹시 바티라는 바이크를 아시나요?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윌리를 했을 때 바이크 중에서 가장 빨라요. 하지만 15,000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서 하쿠초우 같은 경우는 82,000달러. 일단은 제가 직접 타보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바이크의 느낌은요, 딱 봐도 위험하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여기 죽을 사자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정말로 끔찍하군요. 전면부 같은 경우는 뭐 이쁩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V라인도 있고, 옆에서 봤을 때는 디자인이 엄청 세련됐죠. 보시면은 여기 포인트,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바이크에 탔을 때는 대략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나가볼게요. 바로 주행 성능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갑시다. 오케이! 첫 스타트가 그렇게까지 빠르진 않았네요. 확실한 것은 아쿠마보다 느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9,000달러의 아쿠마 보이시죠? 이거 엄청 좋은 겁니다. 워낙에 좋은 바이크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특출나게 좋다는 느낌은 없어요. 지금 속도를 보시면은 100마일 약간 넘고 있죠? 이 정도면은 뭐 괜찮아요. 하지만 하쿠초우 같은 경우는 윌리를 했을 때 진짜 성능이 나옵니다. 키보드 왼쪽에 있는 컨트롤 키나 아니면은 오른쪽에 숫자 패드 5번 누르시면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계기판을 보겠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은 100마일 순식간에 돌파했죠? 와, 그리고 보시면은 120마일? 120마일? 나이스! 오케이! 아, 그리고 여러분들 shift를 누르시면은 몸체를 기울이는데요, 이 상태도 빨라지긴 합니다. 100마일 돌파. 오케이. 그 다음에 미세하게 조금씩 더 빨라지고 있어요. 조금만 더, 좀만 더. 지금 거의 한 110마일 되고 있죠? 그렇죠? 다음에는 핸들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쌩쌩 달리다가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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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뭐 몸체가 흔들리지도 않고. 그렇다면은 브레이크를 안 섞고서 핸들링 해볼게요. 여기에서 브레이크 안 밟고 핸들링. 나이스 샷. 오, 깔끔하게 아주 잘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여기 앞에서 브레이크 섞으면서 핸들링. 나이스 샷. 그렇지. 브레이크 섞으면서 핸들링. 정확해. 그렇지. 정확한 핸들링. 그렇다면 이제 녀석의 진짜 성능을 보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도 풀어, 브레이크 풀어, 엔진 풀어, 다음에 경적 루프에서 리버티 시티 루프 달아줄게요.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도색 1차 색상은 카본 블랙, 그리고 2차 색상은 아이스 화이트 달아줄게요. 트랜스미션 풀어, 터보 장착 완료. 자, 다음에 휠 같은 경우는 바꾸지 않을 거고요, 타이어만 바꾸겠습니다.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검은색 타이어 연기. 자, 이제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나가볼게요. 개조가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이번에도 윌리를 사용하고서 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속도를 보시면요, 100마일 순식간에 돌파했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120마일, 120마일, 그 다음에 더 올라가요 여러분들. 130마일 돌파. 그 다음에 보시면은 140마일이 과연 아쉽게도 140마일까지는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는 파지오 모드, 나가사키 쇼타로, 하쿠초우, BF400, 데스바이크, 바티 801이 있습니다.
출발 스타트! 갑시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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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그냥 W만 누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쇼타로가 가장 빨리 치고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른 바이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제 뒤쪽에 있고요. 하쿠초가 거의 2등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뭐 바티라던가 BF400, 데스바이크는 저를 못 따라와요. 나이스 샷! 이번 판에는 윌리를 쓰면서 달려볼 거예요. 출발 스타트! 출발! 출발! 윌리 스타트! 그렇지! 오케이. 여러분들 처음에는 제가 윌리 조절을 잘 못했는데 보시면은 제가 1등으로 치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나이스 샷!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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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들 저기 끝에 바티가 달려오는 거 보이시나요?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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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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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BF400 1등! 아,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바티 801을 운전해볼게요. 참고로 이번에는 하쿠초우 드래그도 참전을 했어요. 출발! 스타트! 갑시다! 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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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윌리 하면서 빠르게 나가야죠. 여러분들 1등은 BF400인데 제가 금방 따라잡을 거예요. 와, 옆에 보시면 하쿠초우 드래그! 하쿠초우 드래그가 진짜 빨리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서 가장 비싼 바이크라서 그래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바티를 타고 있는데 BF400한테 질 것 같습니다. 와, BF400 엄청 빠르죠? 나이스! 여러분들 다음에는 오프로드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드라이브를 쭉 해볼게요. 나이스! 그렇지! 보시는 것처럼 바이크가 상당히 가볍고 힘이 세기 때문에 문제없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나이스 샷! 그렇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오프로드 레이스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 멤버 그대로 있어요. 저희가 여기서부터 가장 가까운 호수까지 갈 겁니다. 출발! 스타트! 갑시다! 자연스럽게. 와, 쇼타로가 가장 빨리 나갔는데 망했네? 아니, 잠깐만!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니, 망했다! 자, 이런 젠장!
Oh.
아, 뭐야, 저만 넘어진 게 아니에요. 다행입니다. 저기 앞에 사람들이 있어요. 금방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스럽 금방 따라갈게요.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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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그렇지. 이쪽으로. 아, 1등으로 가던 분이 죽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저기 앞에서 사람들이 전부 다 멈춰있거든요. 무슨 일이 있나요? 갑니다. 아, 기차 때문에 못 가셨구나. 망했. 1등은 쇼타로, 2등은 딩카 스러스트. 자, 그렇다면 이제 종합적인 평가를 찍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속도도 좋고 최고속도 높고 핸들링도 좋고 매우 밸런스가 좋은 바이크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